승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저는 예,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. 팔십칠 년도에 저는 충북대 부총학생회장을 하면서 팔십칠 년 유월 항쟁을 앞장서서 충북의 팔십칠 년도를 버텨낸 경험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수많은 투쟁들을 계속 그 이끌기도 하고 참여하기도 했습니다. 가장 최근에는 이천십육 년도에 촛불, 그리고 그 이후에 있었던 여러 가지 집회나 시위를 쭉 그 참여하기도 했었는데요. 그러면서 늘 생각했습니다. 이 삼팔육이 없어지면 혹시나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지키는 사람들이 없어지는 거 아닐까? 이런 공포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국회를 지킨 사람들이 누구였습니까? 전혀 듣도 보지도 못한 방식으로 우리는 전부 촛불 이렇게 전기로 들어가면은 전자 전기로 전기가 아니죠. 건전지로 키는 촛불 그거 하나 새로운 거 만들었다고 초 안 들고 그거 주머니에다 넣고 갔는데, 아, 이만한 응원봉을 들고 와서 <laughs> 응원봉으로, 그래서 그게 뭐냐고 그랬더니 이게 가수들 그 응원하던 응원봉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우리 딸한테 물어봤죠. 혹시 너도 가지고